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유월 이십일일 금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를 여는 첫 찬송은 사백사십 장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찬송 올려드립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하면 나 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아래 둘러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신 빛 보자려네. 주 그분의 천국에서 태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시고 말씀 가운데 저희들을 만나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의 지혜와 총명으로 함께 하시고 충만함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성령님의 도우심을 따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드리기를 간절히 원하며 기도합니다. 온전히 의탁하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이 장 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에 엘리야가 엘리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나가더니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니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로 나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이르되 나도 또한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하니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엘리사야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여리고로 보내시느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라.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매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 아시나이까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나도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엘리야가 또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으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가니라. 선지자의 제자 오십 명이 가서 멀리 바라보매 두 사람이 요단가에 서 있더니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너를, 나를 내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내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러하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엘리사가 보고 소리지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하더니 다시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엘리사가 자기의 옷을 잡아 둘로 찢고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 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매 이르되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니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아멘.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하고 엘리사가 엘리야의 선지자 사역을 이어받는 장면이지요. 오늘 길갈에서 시작해서, 근데 여기 길갈은요, 요단강 서편에 있는 길갈이 아니라 베델 북서쪽에 있는 길갈입니다. 거기서 길갈에서 시작해서 베델로 하나님이 부르시고 또 여리고로 부르시고 요단에 가서 요단강에서 이 겉옷으로 물을 치는 그 사건이 이제 일어나잖아요. 이 엘리야를 보면은요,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따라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는 언제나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길갈에서 베델, 여리고, 요단으로 갈 때에 오늘 세 번씩 반복되는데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시니라. 보내시는 대로 갔습니다. 세 번씩이나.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서 길갈에서 나와서 베델, 여리고, 요단까지 갔다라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데려갈 것을 알았기에 제자들에게, 선지자 제자들이죠. 제자들에게 사역을 계속하도록 부탁을 하신 것이지요.
엘리야는 우리가 알다시피 북쪽 이스라엘에 나 하나만 선지자가 남아있다고 하나님 앞에 항의했던 사람이지요. 근데 하나님께서 칠천 명이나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자들을 남겨놓으셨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러니 엘리야를 이어서 엘리사, 그리고 가는 곳곳마다 선지자의 제자들이 있어서 여-, 이스라엘의 여러 지역에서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불러서 일하게 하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했을 때에 하나님은 친히 엘리야와 함께 일하셨고, 엘리야는 마침내 에녹의 경우처럼 하늘에서 내려오는 불말과 불말들을 타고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가는 일을 체험하게 됩니다. 오늘 이것을 보면서 내 삶에서 내 삶의 모든 것을 주도하고 주관하는 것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영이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았고 하나님의 지시와 말씀을 순종해서 살았을 때에 정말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경험했고, 그가 그 선지자 제자들과 함께 북쪽 이스라엘에서 사역했고 마침내 승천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성도들에게는 오늘 이 이렇게 엘리야를 쫓아가는, 함께 따라가는 엘리사의 모습을 우리가 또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엘리사는 이 처음에 길갈에서 떠나서 베델에 갔을 때에, 여리고에 갔을 때에, 요단에 갈 때까지 엘리야가 아주 그 엘리사에게 청하면서 말합니다. 여기 머물라. 하나님이 나를 베델로, 여리고로, 요단으로 보내신다. 그때마다 엘리야가 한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내 스승 여 엘리야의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해서 결국은 엘리사가 엘리야와 함께 요단까지 가는 것을 보게 돼요. 이것을 보면서 어, 엘리야는 세 번씩이나, 아, 엘리사는 엘리야가 세 번씩이나 말하는데도 포기하지 않고 쫓아갑니다. 우리 신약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위대한 사명을 맡기실 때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말씀하실 때에 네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세 번 물어보신 것에 네 대답한 그 베드로에게 사명을 맡긴 것처럼 엘리사도 그 모습을 엘리야에게 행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치 룻이 이 자신의 모압 땅에 있는 가족들을 다 떠나서 모든 것을 내 버려놓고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이스라엘로 가는 그 모습, 그 열정, 그 거룩을 향한 열심이 있다라는 말이지요. 성도에게는요, 이 거룩한 것을 향한 열정과 열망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엘리야의 세 번의 청함 가운데에도 엘리사는 그것에 말리지 않고 계속 따라갑니다. 그리고 팔 절 말씀에 보면은 엘리야가 겉옷을 치고 그 요단물이 갈라질 때에 그때 같이 건너게 되고, 엘리사는 엘리야에게 선생님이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내게 갑절이나 있게 해 주옵소서라고 하면서 요청을 하게 되지요. 이 엘리사의 모습을 보면은 그가 그냥 엘리야를 닮고 싶어서 한 것이 아니고 또 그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향한 열매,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한 열정으로 한 것이지요. 그래서 이 엘리사, 엘리야가, 아, 엘리사가 하나님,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를 때에 우리가 그걸 기억하지 않습니까? 그가 몰던 소와 기구를 불살라서 또 소를 삶아서 다른 사람들에게 주고 엘리야를 따를 만 정도로 거룩한 열정과 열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가 성령의 갑절의 은혜를 요구한 것은 하나님 나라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필요했던 것이지요. 즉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대로 뜻하시는 대로 살아드릴 수 있는 합당한 믿음과 능력을 구하였던 것이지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엘리야처럼 또 엘리사처럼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위한 거룩한 열정과 열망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성령의 능력에 충만하고 성령의 도우심이 갑절이나 넘치는 그런 믿음과 은혜를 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열망과 열정이 있는 거룩한 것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엘리야가 떠나게 되면 엘리사는 내가 어떻게 사역을 감당해야 할까라고 하면서 앞이 캄캄했을 것입니다. 자기의 스승, 선생, 영적 아버지인 엘리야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부족한 자신의 모습, 그리고 사역을 위해서 필요한 엄청난 능력과 은혜를, 은혜가 부족한 것을 알고 구한 것이지요. 그래서 세 번씩이나 엘리야가 간청하는데 오히려 엘리사가 계속해서 쫓아갑니다. 여기 갑절의 영감을 주옵소서 하는 그 말은 장자들의 몫입니다. 두 배의 유산을 받는다는 의미지요. 즉 엘리사가 엘리야의 영적인 장자로 엘리야 선지자의 사역을 그대로 이어받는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의 후계자로 엘리사를 인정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팔 절 말씀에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칠 때 요단물이 갈라지면서 같이 그것을 건넜지요. 그리고 또 엘리사는 직접 엘리야가 승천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나중에 엘리사는 그 엘리야의 떨어진 겉옷을 가지고 요단물을 쳤을 때에 요단물이 갈라지고 엘리사가 그것을 건너갔다라는 것입니다. 엘리사의, 엘리야의 승천을 직접 보았고 엘리다의, 엘리야의 겉옷으로 요단물을 쳐서 하나님이 엘리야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영이 엘리사에게 그대로 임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엘리사를 엘리야와 같은 하나님의 선지자로 세워주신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몸된 교회에서 중요한 것, 또 우리가 세상생활하는 가운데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성령의 능력에 충만하는 것입니다. 갑절의 성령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가 세상에서 승리하고 내게 맡겨주신 사명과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고 그 믿음으로 섬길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엘리야를 이어서 엘리사가 그 신앙도 이어받고 성령의 능력의 갑절의 충만함을 받고 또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나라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도하고 가르치고 훈계하는 그 신앙과 사역을 계승합니다. 그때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이, 아, 십 절 말씀을 먼저 볼까요? 거기 보면은 엘리야가 엘리사의 구하는 것을 듣고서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한다. 내가 하는 일이 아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내가 너에게서 하나님이 데려가시는 것을 보면 그것이 이루어지고 그렇지 않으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했는데, 가다가 엘리야가 승천하는 것을 불수레와 불말들을 타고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이 불수레와 불말들은 하나님의 임재의 하심을 의미하고 상징하는 것이지요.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 승천하시는 것의 이 모형이 바로 엘리야가 먼저 겪은 것이지요. 예수님이 감람산에서 승천하실 때도 그렇지요. 그 전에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을 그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이 보게 되잖아요. 이 모습을 보면서 참 이 신앙이라는 것은 바르게 이어지고 계승될 때에, 유전으로, 유산으로 이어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은혜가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십이 절에서 엘리사는 엘리야를 향하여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부르고 이스라엘 병거와 그 마병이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엘리사는 엘리야를 향하여서 깊은 존경심을 가지고 있었고, 엘리야라는 선지자 한 사람을 통해서 북쪽 이스라엘 왕국에 대한 심판이 미뤄지고 있다라는 것, 것 정도로 그렇게 엘리야의 위치는 대단했습니다. 그런 엘리야의 사역을 이어가겠다라고 엘리사는 결단한 것이지요. 말하자면 영적인 아버지 엘리야의 영적인 장자가 되어서 이제 사역을 감당하는, 그는 엘리야를 끝까지 따랐고 스승 엘리야가 받은 성령의 은혜를 갑절이나 사모했으며 스승, 음, 아버지 버린 엘리야가 믿었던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찾습니다. 오늘 십사 절에 그렇게 말씀하지요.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십니까? 라고 하면서 엘리야의 겉옷을 가지고 요단물을 치매 요단물이 갈라지고 엘리사가 거기를 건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성도는 항상 바른 믿음을 쫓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신앙의 스승, 영적인 아버지를 닮아가고 신앙의 유산을 이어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음 세대에 잘 유산으로 전수해 줘야 할 것입니다. 물론 그것이 전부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가야 하는 것은 말할 나위도 없지 말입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교회에서, 사회에서 내가 신앙의 유산을 이렇게 잘 전수해야 할 대상이 누군가? 나의 자녀이기도 하고 교회의 차세대들이기도 하겠지요. 그것을 잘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무쪼록 스승, 우리의 예수님이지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고 믿음의 사람이 되고자 하는 거룩한 열망과 열정을 가지고 살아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저희들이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고 하나님의 성전임을 고백하며 감사합니다. 어디서 언제든지 무엇을 할 때나 우리와 동행하시는 성령님의 인도와 충만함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성공과 야망이 아닌 영적인 갈망으로 거룩한 열망과 열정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바로 듣고 순종하면서 삶 가운데 적용함으로 우리의 가정에서, 교회에서, 사회와 나라 가운데 아름다운 믿음의 유산들이 이어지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